Standard 오 전략 포트폴리오를 공개합니다. 오늘은 덜 신경 쓰면서 투자해보자는 하나의 기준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Standard 오 전략이라고 부르겠습니다. 무료 공개 버전이고요. 말 그대로 이 정도는 투자해보자 라는 컨셉입니다. Standard 오 전략은 자산배분 투자입니다. 먼저 자산배분 투자에 대해 아주 간단히 짚고 갈게요. 자산배분 투자는 어떠한 자산이 오를지 맞히는 투자 방식이 아닙니다. 대신 성격이 다른 자산들을 섞어서 변동성을 낮추고 예측하지 않는 투자 방식입니다. 수익률보다 중요한 건 사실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것이죠. 오늘 보여드릴 Standard 오 전략은 이 자산배분 개념을 아주 단순하게 만든 구조입니다. 구성은 ETF 다섯 개입니다. 에스피와이 미국 주식 에스앤피 오백 이십 퍼센트, 아이이에프 미국 중기 국가채권 이십 퍼센트, 아이에이유 금 이십 퍼센트, 비아이엘 현금성 자산 삼십 퍼센트, 그리고 큐큐큐 미국 주식 나스닥 백 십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갈게요. 비아이엘은 현금은 아닙니다. 하지만 현금성 자산으로 봐도 무리가 없습니다. 미국 초단기 국가 채권이거든요. 그래서 이 포트폴리오는 현금성 자산을 삼십 퍼센트, 주식도 삼십 퍼센트만 가져가는 구조인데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투자 성향이 다소 보수적인 분들을 위한 전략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전략에서 현금도 종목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이 포트폴리오는 제가 만든 엑셀로 계산한 게 아닙니다. 포트폴리오 비주얼라이저라는 사이트를 그대로 사용했습니다. 이 사이트는 무료로 일정 기간에 대해 시뮬레이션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이 결과가 제가 잘 꾸며서 만든 숫자가 아니라 누구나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결과라는 점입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십 년간 결과를 보면 이렇습니다. 연평균 수익률 약 구 퍼센트, 연 변동성 약 육 퍼센트, 최대 낙폭 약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여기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연 구 퍼센트는 높은 수익률입니다. 특히 현금성 자산을 삼십 퍼센트 들고 가면서 주식 비중도 삼십 퍼센트에 불과한 구조라면 이 수익률은 결코 낮지 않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부터 금 가격이 많이 오른 구간이 포함되어 있어 일부 수익률이 왜곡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Standard 오 전략의 지난 십 년간 연도별 수익률입니다. 이천십육 년 약 오 퍼센트, 이천십칠 년 약 십 퍼센트, 이천십팔 년 약 마이너스 일 퍼센트, 이천십구 년 약 십육 퍼센트, 이천이십 년 약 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약 칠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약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약 십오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약 십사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약 이십일 퍼센트입니다. 연평균 약 구 퍼센트죠. 이천십팔 년, 이천이십이 년은 마이너스가 나왔죠. 특히 이천이십이 년은 약 마이너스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런 시기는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자산배분 투자는 긴 호흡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가 난 다음 해는 대체로 매우 좋은 편이죠. 만약 이천이십이 년에 주식만 투자했으면 어땠을까요? 에스피와이, 에스앤피 오백은 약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큐큐큐, 나스닥 백은 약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이때 비아이엘 현금성 자산을 보면 왜 제가 현금도 종목이다라고 말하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숫자는 마치 이천이십이 년에만 고통을 받-, 받은 것으로 보이나 그래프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부터 거의 일 년 내내 떨어지다가 이천이십사 년 말이 되어서야 회복되었죠. 누군가는 이렇게 큰 하락을 경험하면 본전이 되었을 때 투자를 그만하고 다시는 투자를 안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산배분 투자를 했다면 저 정도의 하락은 아니었으니 힘들더라도 투자를 멈추지는 않을 것입니다. 투자는 경험이 중요한데 주식만 투자하는 것은 많은 내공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건 과거 시뮬레이션일 뿐이고 미래 수익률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구조가 보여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주식을 많이 들고 있지 않아도 덜 신경 쓰면서도 자산배분 투자만으로 의미 있는 수익률은 가능하다. 오늘 보여드린 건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ETF 기준입니다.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이티에프로도 구조 자체는 유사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다만 세금과 건강보험료에서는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계좌에 따라 이티에프에 따라 세금과 건보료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Standard 파이브 전략은 덜 신경 쓰고 변동성을 낮추고 예측하지 말며 이 정도는 투자해보자는 무료 공개 포트폴리오입니다. 내 투자 성향에 맞게 조절하되 돈의 가치가 계속 낮아지고 있는 지금 투자를 시작해보려는 분들께 하나의 기준점으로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